그래요. <laughs> 아유, 그냥 녹아요, 그냥 녹아. 와. 네, 형님들 안녕하세요. 태롱입니다. 오사카로 이제 이동하려고 지금 이제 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신칸센 그 열차를 타고 이동을 할 건데 대략 한 600km가 좀 넘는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은 뭐 한 3시간 정도? 이렇게 뭐 한 2시간 40분에서 3시간 정도 걸린다는데, 예, 또 열심히 한번 또 신칸센 한번 타고 또 오사카로 또 가보겠습니다. 밥을 못 먹어서 여기서 간단하게 뭐 스시라도 하나 먹고 가야겠습니다. 저기 맞은편에 32년 전통의 집이 이렇게 있는데 저 뭐 하는지 한번 가볼까요? 들어가서 한번 메뉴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 면 쪽이고요. 여기는 이제 튀김하고 면 이렇게 같이, 그리고 여기 뭐 계란 뭐 이렇게 있고, 고래
だし巻き卵、はい。
고래 고래 고래
だし巻き卵と特典せいろ、冷たいお蕎麦がついてまいります。
예, はいはいはいはいありがとう。
はい。失礼いたします。
와, 응? 어떤 계란말이. 상당히 부들부들해요. 엄청 부드러워요. 연한 두부죠? 막 물에서 좀 데친 거 그런 느낌이에요. 요게 물을 가른 건데 요거 이제 간장에다 같이 이렇게 해서 먹는 건가 봐요. 오이시, 오이시. 부들부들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이 정도로 부드럽습니다. 이게 와. 튀김하고 이렇게 이제 그 모밀국수예요. 그래서 이제 저 육수, 저기 이제 육수가 이제 저쪽에 있고요. 육수 색깔이 하얗다. 이게 이제 그건가 봐요. 적당히 와사비.
가지튀김이네요, 가지튀김. 이건 생선이에요, 생선. 꼬리 보이시죠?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 튀김을 입혀서 이렇게 커진 건지 원래 큰 건지 이렇게 큽니다. 와. 크네요. 잘 먹었습니다. 1800 뭐 몇십 엔 정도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 3만 원 정도 되겠죠. 오사카 역까지 한번 잘 한번 또 찾아가 보겠습니다. 요거 누르고 그 다음에 돈을 이제 막 넣으면 됩니다. 그냥 막. 오케이. 아, 하하. 자, 어휴, 들어갈 데가 없네. 와, 또 꽉 찼네, 꽉 찼어. 공항이고 철도역이고 대한민국의 세계 최고입니다. 세계 최고. すみません。
はい。
新幹線乗り場はどこですか？
新幹線。
あ、新幹線。
ここまっすぐ行っていただいて、右側進んでいただくとあります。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고, 예, 친절하시네요. 아, 신칸센, 도카이도 산요, 신칸센. 드디어 오사카행 표를 샀습니다. 근데 표가 되게 비싸요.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한 15만 원, 14만 원 넘는 것 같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탑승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좌석에 타서 이제 오사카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동경에서 오사카, 신오사카까지가 600km가 넘는데 2시간 20분 만에 왔습니다. 와, 되게 빨라요. 아, 여러분들 이제 호텔에 이제 도착했고요. 들어가서 짐 풀고 또 저녁 식사로 나가야죠. 아, 아이고야. 호텔방에 들어왔습니다. 아유, 스시 전문집인 것 같은데, 맞네요. 스시만 하는 데네요. これセットくださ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손돌림이 엄청나게 빠르시네요. 오, 금방 만들고. 네, 와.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야, 계란 스시.
오이시, 오이시, 오이시. 참치. 미소 된장탕을 시켰거든요. 잘 시켰나 모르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laughs> 아, 고등어인가 뭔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우리 다이가 좋아하는 건데 마지막 하나. 아, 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예, 뭐 2만 얼마, 뭐 얼마 나왔죠, 그죠? 예, 감사합니다. 스시집에서 밥 먹고 우리 구독하셨어요. 구독자. 아, 구독자. 아, 인사. 고맙습니다. 야, 이런데 뭐 주전부리 할 게 있겠죠, 여기 가면은. これください. 예, 예, 요거 하나 시켰습니다, 이거. <laughs> 이거 봐요, 이렇게. 어? 한국 돈으로 3,500원 정도? 우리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겠습니다. 줄 서서 먹네요. 와, 막 고기를 작은 데다 이렇게 구워 먹고 뭐 해요. 그래서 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만화식으로 그려놨는데, 와, 이거 보세요. 그죠? 여기다 구워 먹는 건데, 아, 우리 사장님께 한번 맛있는 거 달라 그러겠습니다. 오유, 하하하. 와, 소고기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제가 위대한 발견을 했습니다. 제가 저 젓가락질 여러분들 침 받는다고 제가 이제 요거 하나 주문했는데, 여기도 있네요. 예, 아, 살라다야. 소스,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샐러드부터 한 입 할까요? 오, 야, 뭐 바다같이 잘 녹나요? 아, 이거, 야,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오, 고기가 완전 이거 흑우입니다. 흑우. 일본 흑우 유명하잖아요. 와, 잘 구워졌습니다. 오, 부들부들. 소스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laughs> 아유, 그냥 녹아요, 그냥 녹아. 와. <laughs> 와. 와사비 고추 같은데요. 이거 한번 찍어볼게요. 네, 잘 안 보이시죠? 여기서 자, 찍었습니다. 와사비 고추. 와. 아, 이거 하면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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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한번 와. 일본에 무가 맛있다 그러거든요. 오뎅에 들어간 무. 와, 두부라 그럴까 유부라 그럴까 모르겠습니다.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이건 또 뭡니까? 이거 뭐예요? 절편떡도 아니고. 아, 그 일본에 보면 오뎅에 들어가는 거 그거 있잖아요. 물컹물컹한 거. 아, 계란. 색깔 노란 게 아니고 빨개요. 일본 딱 보면. 아, 잘 먹었습니다. 킹콩이랑, 예. 아. 네, 용팬들 안녕하세요. 예, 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오사카에서 이제 오사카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택시를 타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택시 타고 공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사카 구보.
はいはい、オッケーオッケー。
예. 에이, はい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大阪空港、オッケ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사카 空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おきに、ありがとう。
아, ありがとう. 택시 타고 공항 도착했고요. 어유, 비용이 뭐 한 7만 원 정도 나왔네요. 아유.
제가 지금 간사이 공항으로 와야 되는데 오사카 국제공항으로 잘못 와가지고 지금 우리 안나 항공사 직원분이 이렇게 친절하게 도와주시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티켓을 구매했고요. 2000엔인데 버스로 간사이 공항까지 가는 노선이 있네요. 이걸 체크를 했어야 되는데 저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아유, 지금 여기 안나 항공사거든요. 안나 항공사 아시아나하고 관계도 없는데 이렇게 수고를 해주셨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고, 이제 버스 탔으니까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다 경험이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아이고야, 진짜. 아시아나 찾았습니다. 아, 여기 있네. 에어부산이랑 같이 있네요. 드디어 발권하고 무사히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진짜 감사하네요. 이제 탑승 시작합니다. 아, 이제 드디어 비행기 이륙합니다. 이륙. 아.